안녕하세요, 데이빗입니다. 이번 영상은 자이언트 전기자전거 중 hardtail e-bike인 타론 E 플러스라는 제품을 소개해볼까 합니다. 타론 E 플러스는 올해 자이언트에서 새로이 출시된 제품으로 자연스럽고 파워 넘치는 에너지로 자유롭고 즐거운 라이딩을 경험할 수 있는 제품인데요. 간단한 스펙으로는 칠십 뉴턴미터 SyncDrive 스포츠 야마하 모터와 오백 와트아워 에너지팩 배터리로 powertrain을 구성하고 있으며 알룩스 알루미늄 프레임에 이십구 인치 휠, 삼십육 티 싱글 크랭크에 알리비오 구 단 딥 변속기와 선투어 백 밀리미터 코일 쇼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더 상세한 스펙은 자이언트 코리아 홈페이지를 참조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전거를 보시면서 여러분께 도움이 될 만한 내용들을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프레임은 matte graphite 컬러입니다. 한 가지 컬러로만 출시되고 있으며 시크하고 묵직한 느낌의 전기 자전거스러운 컬러가 아닌가 합니다. 자이언트의 경량 알루미늄 기술인 알룩스 알루미늄 테크놀로지가 적용되어 있으며 자이언트 입문급 산악 자전거의 대표 모델인 타론과 이름은 동일하지만 전혀 다른 형태인 trail geometry로 설계되어 안정적이고 편안한 주행 능력이 특징이겠습니다. 배터리로 인해 물통 케이지 eyelet은 시트튜브 쪽에 제공되고 있고요. 싱글 크랭크이다 보니 체인 drop을 방지하기 위한 체인 가이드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Down tube 하단에는 모터를 보호하기 위한 커버도 단단히 잘 감싸고 있네요. 배터리는 열쇠를 이용해서 탈부착이 가능하며 탈착 시 열쇠를 오픈으로 돌린 뒤 자전거 좌측 방향으로 밀어서 탈착 가능합니다. 설치는 하단부를 먼저 정위치에 놓은 후 부드럽게 밀어서 장착하시면 되겠네요. Seatpost 클램프는 큐알 타입으로 초심자도 언제든지 안장의 높이를 조절할 수 있도록 하여 입문급 자전거에는 안성맞춤인 방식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핸들바는 riser bar이며 좀 더 섬세하고 안정적인 핸들링이 가능한 제품이며 편안한 자세 유지에도 도움이 되는 제품입니다. 스템과 seatpost, 안장은 자이언트 제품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그립 또한 자이언트 솔레오라는 제품인데요. 추후에 실리콘 그립 정도로 교환해 주시면 조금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모터는 SyncDrive 스포츠라는 제품으로 모터 기술로는 의심할 여지 없는 야마하 제품이며 칠십 뉴턴미터의 파워를 발휘할 수 있습니다. 자이언트의 SyncDrive 기술 영상을 보시면서 설명을 덧붙이자면 hybrid cycling technology는 고급 알고리즘을 사용하여 전력과 여러분의 파워를 매치시켜 자연스러운 라이딩 경험을 제공합니다.
Sync drive 모터는 가속, 속도 및 모터 회전과 함께 pedaling cadence와 힘을 자동으로 감지합니다. 사용자의 인풋 및 선택한 support mode에 따라 파워를 공급합니다. 센서 기술을 기반으로 한 pedaling support는 riding input과 매끄럽게 조화되어 부드럽고 자연스러운 느낌을 선사합니다. 배터리는 오백 와트아워의 용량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는 라이더의 무게 및 자전거에 싣고 있는 짐의 무게, 바람의 저항, 타이어의 압력 및 tread 상태, 지형 및 고도의 변화, 포장도로 혹은 trail과 같은 주행 장소, 외부 온도, 바이크의 유지 관리 상태, 배터리 상태 등에 따라 주행거리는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자이언트에서 제공하는 주행거리 기준은 다음과 같으며, 일반적인 상황에서의 거리는 백십 킬로미터라고 제시하는 것으로 보아 일상적인 riding 여건에서는 배터리 걱정 없이 충분히 riding을 즐길 수 있는 수준이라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구동계는 시마노사의 알투스 변속 레버, 알리비오 구단 뒷변속기, 십일에 삼십육 티의 구단 카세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크랭크는 에프에스에이의 e-bike 전용 싱글 crank arm 세트이며 삼십육 티 chainring 적용으로 고속주행 또한 가능하겠습니다. e-bike의 경우 구동계의 등급이나 기어비는 직접적으로 크게 운동 성능에 관여하지는 않지만 조금 더 전문적인 trail 공략을 위해서는 더 큰 기어비를 갖춘 제품으로 업그레이드 하게 되면 훨씬 더 공격적인 riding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타이어는 스펙상으로 켄다 부스터 이십구 인치 이 점 이 wire bead 제품으로 나와 있으나 실제 장착된 건 맥시스 리콘 이십구 인치 이 점 사로 설치되어 있네요. 맥시스 리콘이야 워낙 유명한 제품으로 진흙이나 젖은 땅을 제외하곤 올라운드급의 전천후 타이어로 회전속도, 코너 컨트롤 능력, 제동력 모두 뛰어난 성능을 내는 믿을만한 제품입니다. 포크는 선투어 이십구 인치 백 밀리미터 travel의 coil shock입니다. 전체적인 구성은 가격 대비 나무랄 데 없지만 한 가지 아쉬운 점이 포크인데요. 가격을 생각하면 이 또한 인정할 수밖에 없는 부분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혹시 추가로 궁금하신 부분이 있다면 댓글로 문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